이천육 년에 있었던 사건으로 이 사건은 크게 두 가지 베리에이션이 존재하는데 먼저 기사를 토대로 한 사건의 경위는 이렇다. 어느 학생이 우연히 길을 물어보는 모자를 만나 길을 가르쳐주고 나서 감사의 표시로 음료수를 받아 마셨다. 근데 그 음료수에는 수면제가 들어있었고 깨어보니 어느 외진 곳에 불법 장기 적출 시술소였다는 것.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학생은 이 사실을 바로 학생처장에게 알렸고 학생처장은 이에 주의를 당부하는 문자 메시지를 교내 학생 대부분에게 전송했다는 것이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설명한 사건을 바탕으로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붙는데 연초 서울에서 내려온 신입생이 자취방을 알아보던 도중 한 아주머니로부터 학교에서 좀 떨어진 곳에 신축 원룸을 싸게 내놓았다는 말을 듣고 방을 보러 가기 위해 아주머니와 함께 온 승합차에 탑승하는데 승합차 안에는 이미 같은 처지의 학생 세 명이 더 타고 있었다고 한다. 그리고 차 안에서 커피를 받아 마시고 가는 도중 잠이 들었고 깨어보니 역시 포항 어느 외진 곳에 불법 장기 적출 시술소였다는 것. 그리고 필사적인 탈출을 감행한 끝에 납치된 두 명의 학생은 탈출에 성공했지만 나머지 두 명은 실종, 범인은 현장에서 아주머니와 운전사를 제외한 두 명만 검거되고 현재 경찰서 조사 중에 있다는 이야기이다. 여러가지 사건의 정황으로 볼 때 아무래도 두 번째 이야기가 신빙성 있어 보이나 인터넷에 돌아다니면서 여러 사람에 의해 인신매매에 관련된 괴담과 근거 없는 내용이 추가되고 과장되었을 가능성이 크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실제 이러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 충격과 공포, 낯선 자의 호의는 항상 주의할 필요가 있다.